아, 우리가 식간디. 그죠? 식간디. 호락호락하진 않지.
이제 깨가 그만.
에? 성수형.
알아, 이제 공 잡아가.
형, 형, 오늘 술김에 친구 하나 생겼어.
아버지한테 친구래, 아버지한테.
형, 친구 하나 생겼어 내가.
야, 큰형, 큰형이라 해야지. 씨, 아버지한테 그러냐. 친구가 큰형이지, 큰형.
아, 그럴까? 아, 큰형이야?
어, 큰형님 하나 생겼지.
형.
좋다. 여기 쳤다. 큰형이 뭐 어떻게.
야.
그건 나오면 이기더라고.
형님들, 형님 하나.
아, 좋아!
야, 징해.
야! 박원사! 어, 오케이.
이런 거 하나 뽑아줘야 돼.
니가 살짝 말해줘. 어! 야, 성수 화이팅!
어휴, 선수 교체 잘했어.
와!
야, 딱 맞게 딱, 딱 떨어지겠네.
아, 아주 좋아. 바퀴 두 개 나오면 이긴다니까.
유철이는 공격만 하려고 공격만 서 있으니까. 애다 나오는 거 받을 준비하는데 공격만 하려고.
와, 주성이 왜 미끄러워?
나이스 공격.
아, 제발 아침부터 그 미끄럽더만.
똑같이 뭐니?
화이팅! 어, 머리가 어디 갔어? 왜 머리가 안 들어가?
아씨, 잘 잡았네, 참. 응?
아, 감사합니다.
말, 말, 말. 받아야
가운데 있어요.
넘어가면 오바요.
근데 왜 이렇게 셌지? 아,
성수가 잡아야 되는데?
성수야.
왜 성수 잡으면 이승이요? 여가 잡아도 이승, 저가 잡아도 이승이요.
아, 여기 우리가 잡으니까.
여, 여기는 제가 잡을 수 있잖아.
오케이. 성수야. 성수야. 공, 공 타이밍을 봐, 타이밍.
성수야.
나 속보이지?
Nice! Nice, nice.
딴 생각했어.
딱 돌았어. Nice, nice.
아, 죽겠네. 이것 때문에 핸드폰 산 거 아니에요?
네.
과감하게 가야지.
괜찮아, 괜찮아.
방어사 서브.
세게 세게는 한 벌주게.
영환이한테. 그래. 그래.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있어.
아이, 그래, 알았어.
Nice! 아, 아, nice 공격.
정수고.
개특이야.
아니, 신문이 공격하는 사람 정말 무들리게 터뜨리면 완전 이게 공격을
그럼 실수니까.
살짝. 아, nice 이체력. 아이고! 됐어, 됐어.
이제 족발 있다.
안 빠져. <laughs>
좋다.
때려, 재만이 형 가서.
Nice!
Nice.
됐어. 아유, my ball! Nice, nice! 아, nice, nice! 어디?
있다.
어디? Nice 서브.
Nice.
넘었다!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됐다!
오!
Nice 공격!
잘했어, 잘했어.
야, 이거
괜찮아?
많이 온다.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온다겠는데.
아, 이십 분 따로 온다 그랬어요.
아니도 아니도 세팅이야. 어! 야, 안 자빠지네. 야, 밀거리면 잡아줘야 되는데.
어, 다리 힘들어요.
그래?
Nice! 됐다! Nice!
아깝다.
둘, 셋.
야, 밀거리면 다섯 사람 다 넘어지더만.
하체가 좀 강해요.
알았어.
아, 비 좀 안 왔으면 좋겠는데, 비 오면.
네.
어, 시원이 어디 갔어?
Nice 서브.
좀 하려고 하는데 미안해서.
어야야 미안 미안 미안. 잠깐만. 죄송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그렇지, 됐어.
나이스! 아, 좋아요, 좋아요, 형님. 강약질 좋아. 화이팅!
마이볼.
좋다. 나이스! 아, 미스! 아이.
파워 있어, 파워 있어.
미스, 미스.
나 마셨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멋져 멋져 멋져.
엔진 엔진 오일 가지러 간다.
왜?
어이, 뭐야, 그거 같아.
아니, 아니, 아 여기 왜 미끄 왜 미끄러워?
어쩔 수가 없어요. 형, 내가 아까 그거 했다.
미끄러워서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어디 가셨대? 신발 갈아, 신발 갈아.
아니 왜 그러지?
아, 엔진 오일 가지러 갔어요.
수비 있어가지고.
아니 힘주고 있으니까 그렇지. 힘을 빼고 있어야 돼.
네, 지금 시동이 꺼졌어요.
왜?
몰라. 안 붙어.
아, 좋아요.
십육 일 없다.
좋다! 나이스!
그렇지.
아, 나이스 토스! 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조슈가
화이팅!
못 떠날 거야.
인쳐.
안 배 아파.
아이고!
아, 내가 빨리.
아, 죄송합니다. 이걸 못 봤네.
정수야 잘 봤어?
이천이가 저기 들어가서
이번 한 통 된다.
못 수비를 쇠하면서 엉덩이 밑에
이거 하나 잡으면 된다. 이거 하나 잡어.
바로 물체.
나이스!
됐어, 됐어.
아!
야.
아!
좋아요.
둘, 셋! 아! 인철이 좋아요, 오늘.
어, 그래요?
허리 아픈지를 모르겠어.
단독 선두 올라가는 저 이십.
오갔다 이제
옆함을 줬잖아.
다음 팀 어디야?
짧은 거 봐, 짧은 거.
나이스, 인철이 형.
어,
나이스!
아,
예, 괜찮아요. 예. 나이스, 나이스. 예. 아, 이거 좋았어요, 진짜.
모르겠습니다. 고학습.
안 들어갔어도 좋았어.
고학습. 아.
그렇지.
나이스 비!
나이스 비!
가!
쳐라!
좋아요. 나이스 비. 바로. 됐어, 멀어.
오케이!
에, 나이스!
아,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여기서부터 올려야 되잖아. 여기서부터 살짝 올리고 말아. 툭 올리고 말으니까 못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툭 치고 말잖아. 조금 더 갖고 와야 되는데 머리를.
화이팅!
어디?
쏙 밀어야 되는데. 우리 끝까지 올라가야 돼.
예. 아, 미스!
아, 괜찮아. 뭐.
잡았는데 괜찮아.
아니, 아니, 강장님한테 보내주려고 밀다가 그랬어.
괜찮아. 영환아, 너 지금 딱 봐도 머리가 지금 삼각김밥이야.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내가 어제 안 건드렸더니.
아니, 강장님한테 밀어주려다가 미스 미스.
안 건드렸어?
힘을 죽여.
예.
힘을 죽여.
아, 왜 갖고 와 그래야?
더, 더 잘못했네.
빵을.
딱 봐도 삼각김밥이야.
아, 미안, 미안.
아.
어, 감사합니다. 좋지. 됐어, 됐어.
찬스볼, 찬스볼, 찬스볼.
엉덩이 오라 그래요.
엉엉 엉엉.
나이스!
영수야! 그렇지!
바이, 바이, 바이.
아하!
가자! 가운데 있어, 형님.
어, 이상하다.
나이스!
내가 내가 응원하니까 이기더라.
아, 그 방에 보내주려고 힘들어.
잘 받았어.
일상?